우리가 읽은 사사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에서 여호와를 알지 못했을 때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지 우리에게 정확히 알려주는 성경입니다. 그들은 여호와를 알지 못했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했고 결국 그로 말미암아 나라를 빼앗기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나라를 빼앗기게 된다면 고난과 핍박을 받게 되죠. 그로 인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악을 기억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해 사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역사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배교하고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이 이방 나라에 파시고 그렇게 나라를 빼앗겼을 때 그들이 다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구원해 주셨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지만 또 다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목전에서 악을 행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셔서 그렇게 자신을 배반하고 자신을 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있을 때 결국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사사를 세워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의 팔 장의 말씀은 굉장히 사사기 안에서 중요한 대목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때서부터 오늘 말씀에 나온 기드온으로부터 시작해서 전환점을 맞이하기 때문이죠. 사사기의 어떠한 전환점이냐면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들까지도 타락하기 시작합니다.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기드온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그는 전쟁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 같지만 결국 자신의 이름을 높이게 됩니다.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그러한 그의 외침은 사사기의 전환점이 되며 이제부터는 사사들까지도 주님의 뜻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팔 장의 말씀이 바로 사사 기드온이 하나님을 떠나게 됐을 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결국 그가 어떠한 삶을 살게 되는지, 어떠한 나쁜 열매들이 맺혀지는지 그러한 모습들을 살펴보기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사 팔, 사사기 팔 장을 나누면서 그 기드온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그 하나님이 세운 사사였지만 그의 삶에 나쁜 열매들이 맺힌 것을 보고 우리의 삶에도 혹여나 그러한 모습들이는 없는지 다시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점검하며 더욱더 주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사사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아멘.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니 에브라임 사람들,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지금 오늘 기드온에게 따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따지고 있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왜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기드온이 이제 미디안이 쳐들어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미디안 십삼만이라는 되는 큰 군대랑 싸우기 위해 삼만 명이라는 숫자를 모읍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삼만 명 전부를 미디안과 싸우게 하지 않고 그 중에 삼백 명을 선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삼백 명을 선별하신 이유는 다름 아니라 만약 삼만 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드온이 싸워서 승리할 경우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능력으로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라고 고백할까봐, 그리고 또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교만해질까봐 하나님은 십삼만이라는 대군을 삼백 명이라는 정말 숫자적으로는 이해되지 않는 그러한 전쟁에서 승리를 이루십니다. 즉, 그 삼백 명이라는 숫자는 하나님께서 선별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에브라임 사람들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왜 자신들을 데려가지 않았느냐? 왜 우리를 선별하지 않았느냐라고 지금 기드온에게 따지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들의 불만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지 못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아쉬움에서 그렇게 이야기한 것 같지만 결코 그들의 진실된 고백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의 마음 안에는 큰 전쟁에서 승리하고 싶은 영예를 얻고 싶었던 것이죠. 큰 전쟁에서 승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기드온을 향해서 칭송하고 칭찬할 때 그러한 모습들이 마땅치 않고 그러한 모습이 시기하여서 오늘 에브라임 사람들은 왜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기드온은 아주 지혜로운 이야기를 하죠. 에브라임의 공적을 인정하면서 외교술과 비슷한 말로 그들의 노여움을 풀어줍니다. 어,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하죠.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보다보다 낫지 않냐. 너희들의 부족함이 나보다 낫지 않냐. 그러면서 벌써 너희들에게 많은 백성들을 넘겨주셨는데 어찌 내가 그것과 한 것과 비교할 수 있겠느냐라는 이러한 그 에브라임 사람들 높이면서 이러한 다툼과 싸움 앞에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에도 조금 어폐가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 전쟁은 어쨌든 하나님이 이루신 전쟁입니다. 즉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진 전쟁이죠. 그리하여 이 전쟁은 누군가의 공적이 드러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한 전쟁이기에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했어야 하는데 오늘 기드온은 자신이 생각하기에 정치적인 언어로 오늘 이 다툼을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로부터 이제 사사시대는 어떠한 모습들이 늘어나기 시작하냐면 각 지파들마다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공적을 나타내기 시작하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시작하면 어떠한 사건들이 발생할까요? 결국 지파들 간의 다툼이 일어나기 시작하죠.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 팔 장 이후의 사사기의 말씀에는 이 지파들 간의 싸움이 일어나고 지파들 간에 하나님 백성 간의 피해 살육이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들이 뒤에도 쭉 나오게 됩니다. 맞습니다. 사사시대, 이제 사사들까지도 타락한 이때에 이들은 결국 자신들의 이름을 내기 시작했고 결국 그로 말미암아 지파들 간의 싸움과 다툼과 살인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우리 또 한 부분 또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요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아멘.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니 기드온이 그리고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과 함께 요단강에 이르러 그 추격하고 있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 전쟁 십삼만이라는 대군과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싸울 때 그 미디안이라는 십삼만 대군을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넘겨주심으로 말미암아 십삼만이라는 그 군대가 십이만이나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전쟁에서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들었던 무기는 바로 무엇이었냐면 항아리와 횃불과 나팔이었습니다. 항아리, 횃불, 나팔로는 전쟁을 할 수가 없죠. 사람을 해칠 수가 없습니다. 즉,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다 주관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기드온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용감함으로 그 전쟁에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삼만 중에 십이만 명을 하나님께서 무찌르신 것이죠. 그런데 오늘 기드온은 나머지 일만 명을 죽이기 위해서 계속해서 그 뒤를 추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피곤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면은 그들이 배가 고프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세바와 숙곳 방백들을 세바와 살문나에게 좀 떡을 달라고 하죠. 그런데 그들이 떡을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 나중에 기드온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일만 명을 죽이고 나서 그 미디안 군대를 끝까지 추격하고 나서 돌아오면서 숙곳에 있는 사람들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즉 자신들을 돌봐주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동족을 죽이는 죄를 범하게 되죠. 우리가 여기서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어떤 메시지냐면, 우리는 어떨 때, 어떨 때 힘들고 피곤하고 공허하게 되냐면 주님이 시키신 일보다 더 많은 일을 하게 될 때 우리는 피곤하고 공허하게 됩니다. 오늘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십삼만 명 중 십이만 명을 죽이시고 그 전쟁에서 승리를 주셨음에도 나머지 사람들까지 죽이겠다고 쫓아가다가 결국 자신의 동족까지 죽이게 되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게 되죠. 즉, 자신을 따르던 백성들은 피곤하게 되고 배고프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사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는 지금 더 편리해지고 물질적으로는 더 풍족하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은 마음이 공허하다고 하고 우울하다고 하고 더 피곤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더 공허하고 우울한 이유는 바로 무엇일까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 시대에 직면한 우울증이라는 질병, 사람들의 그 마음을 채우지 못하는 그 질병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생기게 된 것일까요? 많은 분들은 어떻게 보면 오늘날 살아가는 이 시대 사람들이 약하다, 옛날 사람들보다 약하다라고 그렇게 단정짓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공허하고 우울한 이유는 오늘날 거대한 이 잘못된 사회 구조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이 공부해야 되고 더 많이 일해야 되고 나를 계속해서 스펙을 쌓으면서 개발해야 되고 나를 돋보여야 되고 나를 증명하지 않으면 죽어가는 이 보이지 않는 이 전쟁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두려움과 그 불안함 때문에 그러한 질병들이, 마음의 질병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성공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이 재물을 얻어라, 더 높아져라, 더 능력을 가져라, 더 높은 지위를 가져라, 권력을 가져라, 힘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죠. 더 많이도 아니고 더 적게도 아니고 그냥 하나님의 말씀, 나에게 허락하신 그 믿음의 분량만큼 살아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벌써 그렇게 십삼만이라는 대군을 십이만이나 죽이시는 그런 전쟁에서 승리를, 그 은혜를 경험했는데 하나님이 시키신 일보다 더 많이 하다가 백성들이 피곤하고 배가 고프고 결국 자신의 동족까지 죽이게 되는, 망대를 헐고 가시로 동족을 죽이는 그러한 잘못을 저지르게 되죠. 하나님의 승리에 자신의 이름을 드러냈던 기드온. 원래는 소심하고 두려움이 많았던 기드온. 그러나 그는 더 이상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 교만하고 교만에서 더 나아가 포악해지고 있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또 한 부분 살펴보기 원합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이므로 금귀고리가 있었음이라. 아멘. 우리가 또 한 가지 기드온을 보면서 한번 살펴볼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사사시대의 체제 속에서 오늘 기드온의 반응입니다. 기드온은 오늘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들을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나의 아들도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오직 너희들은 하나님이 다스리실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미디안이란 십삼만이라는 대군이 기드온이 이끄는 용사 삼백 명이 무찔렀습니다. 그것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나라들처럼 이렇게 큰 전쟁에서 승리한 기드온이 자신들을 다스리는 왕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드온은 이런 고백을 하는 거죠. 내가 너희들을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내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않을 것이다. 오로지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스릴 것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아주 정확한 대답을 한 것이죠. 맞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때 당시에는 다른 날, 다른 나라와 다른 신정체제라는 정치체제로 그들은 살아갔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힘이 세거나 능력이 있는 왕이 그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없었죠. 왕이 없고 오직 그들에게 왕은 오직 야훼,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신정 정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세운 사사는 무엇일까요? 사사는 사실 평시에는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나라를 빼앗겼을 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시에만 하나님께서 세웠던 사람들이 바로 사사인 것이죠. 그래서 보통 때에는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씀을 가르치고 이러한 특별한 나라를 빼앗길 때만 하나님이 사사 기드온, 뭐 사사 뭐 드보라 이러한 사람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해 내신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기드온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을 가르, 다스리는 것 아니다. 당연히 사사시대였기 때문에 세습도 되지 않았겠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않고 오직 신정정치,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다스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그렇게 고백하고 나서 백성들에게 무엇을 원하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요청할 일이 있는데 너희들이 탈취한 금귀고리를 나에게 줄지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말로는, 말로는 하나님이 다스린다라고 하는데 지금 백성들의 금을 내놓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내놓은 금을 통해 기드온은 에봇을 만들고 그 에봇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하게 섬겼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사시대는 왕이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왕이 있는 체제가 아닙니다. 다른 나라와 다르게 오직 하나님만이 왕이신 체제인 것이죠. 그런데 계속해서 기드온은 자신이 다스리는 왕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타락한 왕의 모습들을 그들의 사, 그의 삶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금을 요구하고 있고, 나중에 가서 보면 아내가 너무나도 많아서 아들이 칠십 명이나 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첩을 절대 두지 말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기드온은 첩을 두고 아내를 통해 칠십 명이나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서부터 사사들은 세습을 하기 시작합니다. 전시 때마다, 특별한 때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 높고 낮음, 신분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사람이 사사가 되었는데, 바로 이때서부터 이제 사사 직분 또한 세습이 되어져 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사사기 이후의 말씀들을 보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즉 왕이 아니라고 자신이 다스리지 않는다라고 고백하지만 아내를 많이 두고 백성들의 소유물들을 착취하고 자신들 아들에게 그러한 직분들을 넘겨주는 세습하는 그런 타락한 왕의 모습을 기드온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조금 오늘 말씀을 잠깐 정리하자면 기드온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제 사사 시대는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그 전환점은 어떠한 전환점이냐면 사사들도 타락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백성들 안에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면서 다투기 시작하고 분열하기 시작하고 싸우기 시작하고 살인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뜻으로 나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방식대로 백성들의 소유물들을 탈취하고 아내를 많이 두며 결국 그 하나님께서 주시진 하나님께서 세우는 사사직분 또한 세습하는 모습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기드온은 미디안이라는 십삼만이라는 대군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여 사사라는 직분에 올라가게 되죠. 또한 뿐만 아니라 많은 재물도 얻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이 성공한 것 같지만 실패한 인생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 정말 성공한 것 같지만 실패한 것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아파하고 너무나 고통받고 너무나 착취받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죠. 세상에서 볼 때는 돈이 많으면, 어떠한 자신의 영역이 많으면, 집이 많으면, 좋은 차를 사면 성공이라고 이야기하지만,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성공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실패한 인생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불법과 착취와 탄압과 탄압으로 이룬 성공, 그것은 결코 하나님 보시기에 성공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아프게 하면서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면서 내가 얻은 성공은 결코 성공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바로 기드온이 이룬 성공이 바로 그러한 성공인 것입니다. 그가 미디안의 십삼만이라는 대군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승리하여 성공한 것 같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한 것 같지만 그 사사직분을 세습하고 백성들의 소유물들을 얻고 많은 여자를 거느리며 많은 자식을 낳고 그로 말미암아 그 자식들 간에 피해 살육이 일어나는 그러한 성공은 결코 하나님 보시기에 성공이 아닌 것이죠. 그렇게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성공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서 새롭게 정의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세상에 말하는 성공이 성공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공인 것입니다. 어쩌면 나의 삶에 조금 세상이 볼 때 궁핍해 보이고 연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선을 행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며 낮아지며 희생하며 살아간다면 그것은 실패한 인생 같지만 바로 성공한 인생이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떠한 성공을 원하십니까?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성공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기드온은 미디안이라는 십삼만이라는 대군을 무찌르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냈습니다. 외관으로 볼 때는 성공한 것 같지만 그들의 살, 그의 삶에는 많은 다툼과 살인과 그리고 탈취와 세습이 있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결국 그는 성공한 것 같지만 실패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을 따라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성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공한 것 같지만 실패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실패한 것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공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날 많은 이러한 성공한 것 같지만 실패한 인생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탈취하고 탈취함을 받고 탄압을 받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공의와 정의를 다시 한번 세우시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우리들, 바로 주님의 그리스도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희생하고 섬기고 낮아지고 그러한 모습들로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